안녕하세요 여러분, 재테크하는 월급쟁이입니다. 확실한 데이터 없이 투자하면 벼락거지 된다. 궁금증 문의는 아래 메일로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주어지며 본 내용은 투자의 참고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요즘 부동산 규제가 완화되면서 앞으로 부동산이 상승할 거다, 지속 하락할 거다, 이런 주장을 하시는 유튜버들이 많은데요. 확실한 데이터를 내 눈으로 보지 않고는 절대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데이터를 보고 내가 매도를 해야 될지 매수해야 될지 보류해야 될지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KB 부동산 데이터들, 월간 데이터들을 모아서 정리해서 좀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부동산 시장 동향 summary입니다. 지금 2023년 1월 13일 기준으로 지금까지의 데이터입니다. 주택가격, 매매가격 하락세가 지속되나 하락폭은 소폭 둔화되었다. 12월 전국 주택 매매 가격은 마이너스 1.03%, 이것은 11월 마이너스 1.1% 대비해서 하락폭이 소폭 축소되었습니다. 주택매매 전망지수는 58.3, 역대 최저치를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13 대책, 부동산 규제 완화 대책이 나온 이후에도 지금 오늘 1월 23일 기준으로 해서도 계속 주택가격 매매 하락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지속된 규제 완화에 따른 하락폭 둔화될 가능성이 있었지만 실제 지금 1월 23일 기준으로는 다시 매매 가격 하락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제가 데이터가 또 업데이트 되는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세 가격은 수도권을 중심으로 하락폭이 지속되고 있고 높은 매매 전세비 유의가 필요하다. 전세가율이 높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깡통 전세들이 나오고 있고 참 문제입니다. 그리고 주택거래량은 2013년 1월 이후 역대 최저치, 4개월 연속 3만대 거래가 됐고요. 11월 주택매매 거래량은 3만 호, 직전 1년 평균 대비 36% 감소. 미분양 아파트는 전월 대비해서 1,810호가 증가한 5.8만 호. 미분양이 지금 엄청나게 많아지고 지금 정부에서 보기에는 6.2만 호 이상이 되면 미분양 위기 상황이라는데 조만간 6.2만 호가 넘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비수도권과 경기도에서 증가폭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주택 공급은 청약 수요가 전방적으로 위축되면서 동일 지역에서도 청약 경쟁률이 차별화되고 있다. 11월 분양 물량은 약 3.9만 호로 2개월 연속 4만 호에 근접해 있다. 입주 물량은 약 2.8만 호. 그리고 주택금융은 전세대출 첫 감소세. 이제 전세로 들어가지 않고 다 월세로 가기 때문에 전세대출이 첫 감소세로 전환이 됐습니다. 그리고 돈을 못 갚으니까 연체율은 지금 증가를 하고 있고요. 좀 심각한 위기 상황이죠. 상업용 부동산 그리고 해외 부동산. 상업용 부동산은 일단 관심 대상에서 좀 빼고요. 해외 부동산도 미국 주택은 경기 침체 및 높은 금리 부담으로 주택시장 관망세 증가하며 거래량이 급감하고 있다. 10월 S&P 주택가격지수는 전월 대비 0.8% 하락, 11월 기존 주택 판매량 409만 호로 10개월 연속 감소세, 거래량 감소세 지속되면서 향후 주택시장 하락세가 지속 전망이 대두된다. 그리고 도쿄 오피스 견고한 수요를 기반으로 점진적인 회복세 지속이 예상된다. 이건 도쿄에 있는 상업용 부동산이죠. 그럼 데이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격 하락세가 지속되나 12월 들어서 좀 주춤했다. 전국 주택 매매 가격은 2개월 연속 1% 하락하였으나 하락폭은 소폭 둔화됐다. 지금 전국 수도권 5개 광역시 지방할 거 없이 주택 매매 가격 변동률을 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인데 거의 마이너스 1%에 근접이 돼 있죠. 그렇지만 지금 이 끝이 살짝 각종 완화책이 나오면서 이렇게 지금 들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고금리가 유지되고 있고 사람들의 매수력이 실종이 돼 있기 때문에 아마 다시 이런 식으로 좀 떨어져서 연말 좀 다시 이렇게 올 한 중후반기부터 다시 이 하락폭이 좀 완화가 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주택 매매 전망지수 추이도 보면 급격하게 지금 꺾이고 있죠. 거의 60 언더로 지금 다 와 있습니다. 100일대가 매수랑 매도 세력이 균형을 이룰 때인데 거의 한 60에서 50대면 매도가 많은 것입니다.
전국 매매 전망 지수는 58.3이죠. 매도만 많다. 지금은 이 데이터들을 보면 절대 떨어지는 칼라를 잡으시면 안 됩니다. 일부 지역의 급격한 하락폭은 소폭 둔화됐으나 주택가격 하락세는 전국적으로 지속이 되고 있다. 지금 1월 13일 기준으로 작년 12월 말 1월 초까지가 반영이 돼 있고 1월 3일 부동산 완화 대책 이후는 주간 데이터들을 좀 보고 있는데요. 1월 3일 이후에도 지금 1월 23일 기준으로 서울에도 지금 매매 가격 하락세가 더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데이터들과 거의 흡사하게 월말 데이터는 마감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하락폭이 높았던 인천, 대전, 세종의 경우 하락폭이 둔화되었으나 상대적으로 하락폭이 낮았던 부산, 울산은 하락폭이 확대되면서 전국 주요 주택시장이 모두 위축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기타 지방의 경우 그동안 주택가격 상승이 높지 않아 상대적으로 낮은 하락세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월간인데 11월, 12월 그리고 1월 달까지 하더라도 거의 12월과 비슷한 수준이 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각종 규제 완화책이 나왔지만 지금 어떤 대책도 듣고 있지 않습니다. 주택가격 하락세가 가시화되면서 다양한 규제를 빠르게 완화하고 있다. 지금 뭐 작년 9월달, 11월달, 12월달, 1월 3일 계속 완화하고 있지만 어떠한 대책도 지금 듣고 있지 않죠. 연간 주택 매매가격 변동률은 2004년 이후 가장 낮다. 2022년 주택 매매 가격이 1.83% 하락하면서 2004년 2.07% 이후 가장 크게 하락, 그리고 2012년 마이너스 0.03% 이후 장기간 상승세가 지속되었으나 10년 만에 하락의 전환이 됐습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연간 주택 매매 가격이 하락했으나 과거 높은 상승률과 비교해보면 아직까지 하락폭이 크지 않은 상황입니다. 아직까지도 더 하락할 여력이 크다는 얘기죠. 경기 인천의 경우 2021년 상승률 20%를 초과했으나 2022년은 약 3%만 하락을 했다. 아직도 크게 하락할 여지가 있다. 이런 것을 좀 시사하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규제 완화 조치를 빠르게 발표하면서 매매가격 하락폭 둔화 가능성이 좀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1월 3일에도 이제 강남 3구만 빼고 모든 규제를 지금 완화를 했죠. 규제를 완화를 하면서 지금 남은 것은 이제 이렇게 세 가지만 남았죠. 그렇죠? 규제 지역에 지금 이제 다 풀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지금 실거주 의무, 중도금 대출, 특공 분양가 기준 9억 원 이내, 1주택 처분 의무 2년 이내, 무주택 자격 요건 다 폐지를 해버렸습니다. 엄청난 거죠. 그런데도 지금 실제 현장에서는 하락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세시장 위축 지속이 되고 있고 높은 전세율, 전세가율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 높은 전세 가격에 대한 부담과 입주 물량 증가로 지금 계속 수도권 중심으로 전세가가 하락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세가 하락이 무서운 것이 보면 끝이 꺾이지 않습니다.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죠. 전세가가 이렇게 떨어진다는 것은 매매가를 계속 끌어내린다는 겁니다. 전국, 좀 수도권, 5개 광역시, 지방 할 거 없이 모두 지금 전세 하락 폭이 너무 큽니다. 서울도 지금 마이너스 1.8%, 경기가 마이너스 2.4%. 계속 전세가가 하락하면서 매매가를 계속 끌어내릴 겁니다. 전세시장 악화가 지속되는 가운데 매매 전세비가 높은 유형 및 지역에 대한 유의가 필요하다. 전세 전망이 역대 최저치를 경신하는 가운데 일부 유형과 지역에서 상대적으로 높은 위험에 노출돼 있다. 유형별로 연립주택, 지역별로는 도지역에서 매매 가격 대비 전세가율이 70%를 초과한 경우, 지금 깡통 전세가 나온다는 거, 그럼 빌라왕 얘기 나오죠. 빌라왕들이 돈을 하나도 들이지 않고, 예를 들어서 그 빌라가 매매가가 1억이면 전세가를 1억에 맞춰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임차인을. 근데 지금 전세가가 막 빠지니까요. 난 1억에 들어왔는데 전세가가 지금 6천, 7천으로 빠졌어요. 그렇게 되니까 매매가도 빠지죠. 매매가도 예를 들어서 뭐 전세가가 6천, 7천으로 빠지니 매매가도 한 9천, 8천으로 빠지면 나는 1억에 들어가 있는데 전세가 만기가 되면은 그 돈을 돌려줘야 되죠. 팔아도 전세가를 못 맞추고 새로 전세를 맞춰도 돈을 못 돌려주니까. 근데 그런 빌라를 500채, 1000채씩 그렇게 상승기에 무갭으로 투자를 한 그런 빌라왕들이 지금 뭐 자살도 하고 갑자기 죽기도 하고 이러면서 지금 큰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 보증보험을 좀 들어놓으셨어야 되는데 좀 안타까운 그런 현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세가 하락은 좀 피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올해 너무나 큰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끌 투자, 영끌 전세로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거래가 지금 거의 없습니다. 거래 역대 최저 수준, 규제 완화의 영향으로 다소 회복될 전망이지만 여전히 거래는 역대 최저입니다. 지금 보면은 11월 주택 매매 거래량은 3만 220호, 최근 4개월간 3만 호대의 최저 수준. 과거 보면 2020년, 21년에는 거의 10만 아파트, 뭐 단독주택 다 합쳐서 10만 호 정도 거래가 됐는데 지금은 3만 호입니다. 3만 호. 이렇게 많이 지금 거래가 줄어들었죠. 주택 매매거래 증감률을 보면 서울이 지금 마이너스 53%, 거래가 반토막 났죠. 이거는 빌라 뭐 이런 것들 다 합쳐서 그렇고요. 아파트만 놓고 보면 서울은 거의 5분의 1 토막 났습니다. 서울은 평년에는 4에서 5천 건이 거래가 됐는데요. 매월. 지금은 600에서 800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1000건 미만이죠. 그래서 5분의 1 토막이 난 겁니다. 거래가 안 된다고 하면, 그리고 전세가가 떨어지고 하면 절대 매매가가 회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계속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미분양 아파트는 가파른 증가세를 보이고 있으며 지금 6만 호에 육박하고 있죠. 지금까지는 5만 8천 호입니다. 11월 기준으로는. 그래서 지금 둔촌 주공을 살리기 위해서 1월 3일 날 뭔가 대책을 냈는데 둔촌 주공도 지금 계약률이 한 70% 정도 예상이 되죠. 그러면 대략 12,000가구 중에서 70%만 계약이 됐으면 한 3,000가구가 지금 이제 다시 주인을 찾아야 되는데 과연 이 3,000가구가 계약이 될까? 이 중에서도 미계약 물량이 또 나오면 미분양 아파트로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 식으로 따지면 미분양 아파트가 정부에서 보는 위험 수준이 6.2만 호는 상반기 이내에 금방 달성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은 주택 경기 불안 심리가 좀 확대가 되면서 당분간은 계속 미분양도 증가를 하고 아파트 가격은 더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청약시장 위축과 분양 물량 증가가 맞물리면서 미분양 부담이 증가가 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 실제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12월 분양 물량은 4.4만 호이며 월 4만 호가 넘게 공급이 된다는 것은 지난해 1월 이후 처음 분양 시장이 위축된 상황에서 4분기에만 12.1만 호가 공급되면서 미분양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청약 경쟁률은 일부 단지에서 높은 경쟁률을 보이기도 했으나 전반적으로 낮은 수준이며 1대1을 하회하는 지역이 지금 절반 이상입니다. 그리고 지역별 청약 경쟁률을 보면 경남 15.3대 1 빼고는 경기 1.3대 세종 0.9대 1, 울산 0.4대 1, 다 1대 1 미만입니다. 증가되고 있고 미분양 물량 지금 추이를 보면 미분양 물량이 지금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죠. 지금 수도권에서 계속 증가하고 있고 비수도권에서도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주 물량 3.5만 호로 2022년 중에서 가장 많은 물량을 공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22년 12월부터 올해 23년 4월 달까지 보면 입주 물량이 이렇게 많습니다. 과거 비해서도 지금 많은 편이죠. 입주 물량이 지금 이렇게 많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경기권을 보면 경기권은 아주 높습니다. 퍼센트로 따지면 209%죠. 경기권은. 경기권은 82%의 당월 입주 물량, 당월 입주 물량은 여기서 보면 약 한 8,000호가 됩니다. 그리고 금리 연체율, 신규 대출금리 일시적으로 하락 속에서 연체율은 완만하게 상승합니다. 지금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신규 주택담보대출 대출금리가 끝에서 지금 살짝 꺾였죠. 4.7%, 74% 정도로 여기 노란색 계속 올라가다 지금 살짝 꺾였습니다. 이것은 기준금리는 올라갔지만 시장금리를 좀 낮춘다는 얘기인데요. 이 얘기는 제가 국고채 10년채 그리고 국고채 3년채 그 금리가 작년 11월 달 피크를 치고 지금 떨어지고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시장에서는 장기적으로 올 연말 정도 되면 금리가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국고채 10년물과 3년물이 금리가 지금 하락을 미리 한 거고, 그것을 지금 반영해서 시장 금리도 기준금리가 올랐지만 이렇게 좀 떨어지는 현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 예금을 들려는 분들은 제 생각은 이번 주에 최고로 한 5%, 4점 후반대 정도의 한 3년짜리를 들어놓는 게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제 예금금리와 대출금리는 서서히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비록 기준금리는 max지만, 기준금리 여기서 오르고 있지만 기준금리가 이렇게 올라갈 때 시장금리도 이렇게 올라갔어요. 근데 지금 시장금리가 먼저 떨어지는 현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기준금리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떨어지는 이유는 물가가 잡히면서, 물가가 떨어지면서 장기적으로는 이 시장금리, 기준금리가 떨어질 거라는 그런 기대 심리가 반영되면서 시장금리가 대출금리도 그렇고 예금금리도 좀 떨어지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지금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금리는 최대치이기 때문에 연체율은 증가하고 있죠. 사람들이 집을 살 수 있는 그런 구매력이 없는 상태입니다. 오피스텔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시장도 보도록 하죠. 금리 부담으로 미국이 지금 금리가 너무 높죠. 이제 거의 이제 5%에 육박을 했는데요. 금리 부담으로 주택가격 하락세가 장기화가 될 전망이다. 주택가격 지수 변동률 보면은 이렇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 변동률 파란색 그래프인데요. 이렇게 떨어졌죠. 그리고 전월 대비 변동률 빨간색인데 마이너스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기존 및 신규 주택 판매량도 보면 2020년 11월 피크를 찍고 계속 떨어지고 있죠. 가격이 비싸니까 판매량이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주택 가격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거래량 감소세가 지속되면서 향후 미국 주택시장의 하락세가 지속될 전망도 대두가 되고 있다. 그렇죠? 모기지 신청서 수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죠. 2020년 6월 이후로 돈을 안 빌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금리는 계속 올라갔죠.
지금 그리고 주택시장 지수, 신규주택 착공 건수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2021년 12월 피크를 찍고 신규 주택도 이제 돈이 안 되니까 만들지 않고 주택시장 지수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주택 가격도 앞으로 장기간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도쿄의 오피스텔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맺은 말입니다. 생각의 차이. 옛날 자기의 위엄을 나타내기 좋아하는 왕이 외출할 때마다 돌멩이들 때문에 발이 아프고 상한다고 신하들에게 내가 다니는 모든 길에 소가죽을 깔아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소문은 삽시간에 전국으로 퍼졌고 사람들은 배꼽을 잡고 웃었습니다. 나라 안에 소를 다 잡은들 모든 길에 소가죽을 깔 수는 없는 노릇이다. 한 현자가 왕 앞에 가더니 폐하, 온 땅을 소가죽으로 덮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폐하의 발을 소가죽으로 잘 싸고 다니면 먼지도 묻지 않을 것이고 상처도 나지 않을 것입니까? 말을 들은 왕은 무릎을 쳤다. 그거 참 좋은 생각이다. 이렇게 해서 구두가 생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저 사람은 왜 저럴까? 세상은 왜 이럴까? 어째서 나만 불행한 것일까? 이렇게 말하는 것은 세상 소를 다 잡아 길에 가죽을 덮는다는 식입니다. 당신 마음을 가죽으로 덮었으면 합니다. 세상은 당신의 영역이 아닙니다. 당신의 영역은 유일하게 당신의 마음뿐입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건 구두 한 켤레뿐. 당신 마음에 꼭 맞는 구두 한 켤레면 충분합니다. 당신이 부러워하는 사람들은 그들이 다니는 모든 길에 소가죽을 깔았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평탄한 길은 세상에 없습니다. 단지 그들은 자기 마음에 꼭 맞는 구두를 만드는 지혜를 가졌을 뿐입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